자, 우리가 이 로마서 8장을 오기로 이렇게 했는데요. 8장 1절부터 우리 한번 쭉 암송해 보십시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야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5절 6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맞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한번 성경을 우리 로마서 8장 1절로 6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제 우리가 이렇게 로마서 8장을 암송하는데, 이제 우리가 조만간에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우리가 사모하고 소망하는 하나님의 앞에 하늘나라로 가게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 나라로 갈 때에, 가기 전에, 예?
로마서 8장을 암송하다가 가면 얼마나 좋겠는가. 에? 그러면은 이제 자녀들에게 너희 아버지가 하나님 나라로 갈 때 로마서 8장을 암송하다가 가셨다. 또 손자 손녀들에게 너희 할머니가 로마서 8장을 암송하다 가셨다. 그러면은 얼마나 영광이 될까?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또 자손들이 또 본받아서 로마서 8장을 암송하며 이 8장 말씀대로 살아가면 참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로마서 8장 이걸 좀 암송하는 것이 좋겠어요. 좀 어려워도. 근데 5절 6절은 두 절이지만은 이 글자를 볼 것 같으면 그 3절보다 글자가 더 적어요. 예? 제가 해보니까 3절은 그 글자가 몇이나 하면은 63, 예, 63, 예, 예. 율법이 하면서, 이게 63, 세 자인데, 여기 5절, 6절은 두 절이지만은, 52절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은 3절보다도 암송하기는 쉽지 않겠는가 싶어요. 그래서, 다음에 오실 때는, 5절, 6절 외워가지고 오시고, 이제 다음 주일에는, 다음 수요일에는 7절, 8절. 이건 좀, 길겠는데, 두 절 또 외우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clears throat> 오늘 이 5절에 보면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이렇게 보니까 육신을 따르는 자, 또 영을 따르는 자, 이 두 부류랄까요? 그 사람이 있는데요. 육신을 따르는 자, 이건 이제 다음 시간에 묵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요.
그 육신을 따르는 자가 있는가 하면은 그 육신을 따르는 자 중에서 얼마가 영을 따르는 사람이 되게 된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이제 새 사람이 돼가지고 중생해가지고 이 영을 따라 산다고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에 영, 여기 영이라는 거, 영이라는 말씀이 그 여러 번 나오는데, 5절로 11절, 거기 5절로 11절 보면 그 영이라는 말씀이 9번 나와요. 9번 영이라는 말씀이. 근데 그 영이라는 이 말, 이 영은 우리의 영을 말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의 영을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다 영은 있지요. 영은 있는데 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영, 그게 아니고, 우리의 영이라는 말은 그 10절, 10절에 보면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라. 여기 영은 우리의 그 영을 말해요. 우리의 영은. 그리고 그 외에 8번은 다 여기 영은 성령님을 말씀합니다. 성령님. 그래서 여기에 영을 따른다 하는 그 말씀은 성령님을 따른다 그 말씀이죠. 성령님을 따르고, 성령님의 생각, 이렇게 성령님을 여기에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님을 따르는 사람은 성령으로 다시 난 사람이죠. 다시 말하면 거듭난 사람이죠. 예? 다시 말하면 그 중생한 사람들을 말씀하지요. 예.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중생하지 못한 사람이 있고 중생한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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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가 다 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중생한 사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과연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그건 중생한 사람이지요. 예? 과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셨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예 구주로 모셨는가? 그렇다면은 그 사람은 중생한 사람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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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게 5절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예? 영을 따르는 자는, 성령님을 따르는 자는, 예? 영의 일을, 성령님의 일을 생각한다 그래요. 성령님의 일을 생각한다. 이 성령님의 일이 무엇일까? 예? 성령님이 하실 일이 많지요. 뭐 이 만물을 창조하시기도 하시고, 그런데 성령님 일, 예? 특별히 이 성경 말씀, 예? 성경 말씀, 이 성경 말씀을 기록함에 있어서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했지요. 예? 디모데 후서에 그런 말씀이 있죠. 디모데 후서 3장, <clears throat> 디모데 후서 3장 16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됐다 그 말씀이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는 것. 또 우리가 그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게, 예수 그리스도를 뭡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 그것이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인데, 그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예? 예. 예. 이 성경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 예? 예. 그러니까 이 성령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가 있는 것이지요. 예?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예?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예. 6절에 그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예? 성령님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평안이라. 예? 예.
생명, 로마서 그 8장 2절에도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 예? 생명의 성령, 예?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생명의 성령입니다. 예? 생명의 성령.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생명이시고 성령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님 생명의 성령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우리가 이런 생각을 깊이 하다 보면 생명을 더 얻게 되는 것이고, 영원한 생명, 영생에 이르게 되게 되는 것이죠. 또, 여기 보면 또 평안, 예, 평안이라 해서 평안, 예? 평안, 다시 말하면, 예? 화평, 예? 다시 말하면 평화, 예? 예. 영의 생각은 평화다, 그 말씀이죠. 예? 예. 그 갈라디아서 5장에 가서 보면은, 예? 성령의 열매가 거기에 나오지요. 성령의 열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기 보니까 이 성령의 열매 가운데 이 화평, 평화가 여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성령님의 생각은 평화, 화평이라고 말씀이죠. 예. 로마서 뭡니까? 로마서 5장, 예? 로마서 5장 1절 가서 보면 로마서 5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과 화평, 하나님과 평화. 예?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 예? 그 결과는, 예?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예? 예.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단절이 되었습니까? 죄로 인해서, 예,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지요. 네? 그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짐이 영적 죽음이라, 예? 그렇게도 말하지요. 이렇게, 예? 예. 죄로 인해서, 예? 하나님과, 예? 교제가, 예? 예. 끊어지고, 예? 예. 그러나, 예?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근거로 해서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아서 하나님과 교제가, 예? 예, 회복된 것이지요. 예? 그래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면 또 어떻게 됩니까? 마음의 평안이 있게 되시고, 또 마음이 평안하면 또 이웃과의 또, 예, 평화를 이루게 되는 것이지요. 예. 예, 오늘 이 시대에는 참 이 평화가, 예, 아주, 예, 참, 예, 필요한 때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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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다 어떻게 해요? 평화의 도구가, 예, 되면 좋겠습니다. 그 평화의 기도라는 그 뭔가 성강가 있지요. 기도, 평화의 기도. 음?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예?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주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영생을 얻기 때문이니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예. 예? 영을, 예? 따르는 사람들, 예?
다 평화의 도구로 쓰여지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시대에 참 얼마나 분열이 많습니까? 오늘 시대에 평화의 도구가, 평화의 사도가, 평화로 쓰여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참 평화를 이룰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 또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또 이웃과의 평화를 이루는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